예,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접니다. 예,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하는 사람으로서, 뭐 유튜버로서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유저로서 말하는 그런 락토 만담을 오늘 촬영해볼까 합니다. 예, 일단 제가 볼 거는 신규 게임 모드가 나온다고 하는데 변칙 모드, 이게 출시가 된다고 해요. 대충 요약하면은 기존에 대전 모드에 있었던 정규, 야생, 클래식 이렇게 모드가 세 개가 있으면은 클래식 모드를 없애고 그 자리에 변칙 모드를 넣겠다예요. 변칙 모드가 뭐냐? 자, 변칙 모드는 뭐 굳이 굳이 비유를 하면은 투기장이랑은 비슷한데 선술집 난투와 투기장을 합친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유월과 칠월 베타 시즌은 한 가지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그 형식은 여기 있는 확장팩 카드들의 직업 카드만 활용할 수 있는 게임 모드라고 해요. 그러면은 중립 카드는 당연히 못 쓰는 거예요. 오로지 직업 카드만 쓰는 그런 게임 모드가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어, 이거는 계속 계속 바뀔 것 같아요. 지금은 이렇게 나올 예정이지만 앞으로는 뭐 일부 확장팩만 첨가된 게임 모드로 진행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나의 솔직한 생각을 말하면은 일단 뭐 결론 먼저 얘기할까? 결론? 기대가 안 됨. 그냥 망할 게임 모드 될 것 같음. 저는 근데 진짜 만약에 이미지 좀 챙기겠답시고 유튜버로 얘기하면은 좋게 말할 텐데 게임 유저로서 말을 하면은 기대가 안 돼요. 솔직히 말해서. 일단 첫 번째로 왜 기대가 안 되냐면 이런 걸 선술집 난투로 낼 것이지 왜 굳이 대전 모드로 이런 걸 내지? 그냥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냥 선술집 난투 버전 투를 아예 내버리던가 억지로 내려고 하는 거지? 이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저는 제가 야생을 관련해서 영상을 올리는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야생과 연관된 그런 콘텐츠는 내서는 안 돼. 내가 이런 말하기에 되게 뭔가 어색할 순 있는데 이건 팩트예요. 야생과 연관된 콘텐츠를 내선 안 되거든요. 근데 얘네 자꾸 내고 있어. 결투라든지 지금 이거 변칙 모드. 아니 낼 거면은 적어도 정규 유저들 혹은 일반적인 유저들 시점으로 좀 내줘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모두가 접근하기 좋아야 돼. 나는 이렇게 생각해. 모두가 접근하기 좋으니까 지금 정규? 그나마 사람들이 방송하더라고. 잠깐 트위치 보니까 그나마 사람들이 좀 방송하고 있더라고요. 정규는. 그리고 전장. 이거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전장의 가장 큰 장점이 뭐야? 접근하기도 되게 좋고 카드 필요 없고 정 필요하면은 선술집 패스만 필요한데 만 이천 원에 사 개월 동안 혜택 볼 수 있어.
솔직히 이거는 난 해자라 봐. 그리고 여기서 그나마 조금 하드한 게 있다면 투기장? 가장 큰 장점이 뭐야? 카드가 필요 없어. 어차피 거기서 덱을 짜니까. 근데 필요한 건 단 하나야. 입장권. 이게 조금 살짝 허들이 높을 수 있는데 결국에는 카드가 필요 없기 때문에 입장권만 구매하면은 투기장을 즐길 수가 있어요. 하스스톤에서 흥했던 컨텐츠들은 접근하기가 좋아야 되거든요. 근데 얘네는 자꾸 이상한 것만 내고 앉아있어. 난 얘네가 이해가 안 가. 내가 이런 말하는 것도 솔직히 <laughs> 아이러니한데, 아니 야생 컨텐츠 내면 안 된다니까요. 이거는 진짜 망해. <laughs> 결투 이거 처음 나오자마자 개망했어. 내가 봤을 땐 개망한 거야. 왜 개망했냐? 이거 나오기 전에 나왔던 게임 모드가 전장이었어. 전장 미친 듯이 흥했죠? 근데 결투? 나오자마자 그냥 사람들이 와 개쩐다. 끝이야 이게. 뭐 없었어. 결투는 처음에도 진짜 말 많았고 탈도 많았고 제발 좀 이거 패치해라, 제발 좀 뭐 해라 라고 해외에서 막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누가 의견까지 막 트위터로 장문으로, 장문으로 막 글을 썼어. 그거 절대 안 했어요, 블리자드. 절대 유저들 말 안 듣고 그냥 벨페만 했어. 그러다가 일 년 뒤? 출시하고 일 년 뒤? 그쯤에서야 유저들이 원했던 패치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아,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얘기할게요. 결투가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냐면요. 첫 번째로는 무료 입장 가능한 결투가 있고 입장권 구매하는 결투가 있어요. 이거는 그냥 들어갈 수 있고 이거는 투기장이랑 비슷해. 입장권 사야 돼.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하는 게 뭐냐면 영웅을 골라. 영웅을 고르고 보물을 여섯 개 중 하나를 선택해. 그 다음에 덱을 구성해. 그 다음에 게임이에요. 이렇, 이런 순서로 진행이 되는데 이게 문제였었어. 이게 뭐가 문제였냐면은 보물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여섯 개 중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다고 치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X가 뭐냐면 잠겨 있다라는 거야. 그렇게 해서 만약에 예시로 이게 개사기라고 하자. 이거 조건 달성해. 이거를 보물을 들고 막 십이 승 찍고 하는 유저들이 있었어. 아, 나 한번 결투 한번 즐겨봐야지 하면서 결투에 찍먹을 하려던 유저들은 보물을 이거를 들을래. 근데 찍먹을 하려고 하니까 이게 잠겨 있는 거야. 아, 이거 얻으려면 잠금 조건을 해- 달성을 해야 되네? 아, 뭐 그럼 까짓것 하지. 이렇게 했는데 이게 개쓰레기인 거야. 그냥 억지로 쓰는 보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편차가 어쩔 수 없이 나는 거지. 결투는 또 가장 큰 문제. 결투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야생 카드를 써야 돼. 이거랑 탈노스랑 항상 비교되잖아. 탈노스 써도 돼. 근데 탈노스가 더 좋은 것 뿐이야. 센진 방패대가랑 구더기 골렘. 센진 방패대가는 사 코고 이거 오 코인데 이거 쓰면 되지 않아요? 아니, 써도 돼. 센진 방패대가 써도 돼. 근데 얘가 더 좋을 뿐이야. 이런 느낌으로 결투하는 거예요. 당연하지만 개발릴 수밖에 없겠죠. 다른 만나는 상대들에 비해서. 그래서 유저들이 이거 계속 바꿔라 바꿔라 했는데 결국엔 바꿨어요. 거의 한 출시하고 일 년? 그때쯤에 바뀌었어요. 얘네들은 그냥 운영을 못해. 어, 아무튼 제가 이 말을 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이거 봐봐. 이거 다 야생이야. 아, 물론 여기서 안 쓰이는 카드들도 몇 개 있겠지. 근데 내가 아까 말했던 거 있잖아요. 센진 방패대가랑 썩은이액 누더기 골렘이랑, 난 이게 누더기 골렘이 없는 거야. 센진 방패대가 써도 되지 않아요? 써도 돼. 근데 누더기 골렘보다 파워가 약할 수밖에 없어. 이거인 거지. 뭐든 재미를 느끼려면 이겨야 돼. 맨날 진다? 누가 재미있게 하냐고. 특히나 일반적인 유저들 입장에서는 이겨야 재밌는 거야. 게임 맨날 지는데 누가 재밌게 <laughs> 재밌다 <laughs> 누가 이러냐고 도대체. 하스스톤 새로운 모드가 나왔네? 한번 볼까? 아, 야생카드 필요해? 아, 못하네? 안 할래. 이렇게 된다고. 이 게임이 흥했으면 좋겠어. 차라리 그냥 좀 흥했으면 좋겠어. 근데 유저들은 그걸 바라거든? 개발진들은 유기를 해. 뭐지? 그러니까 유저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재미를 느껴야 되고, 그 재미를 느끼기 위해선 게임을 이겨야 되고, 그리고 또 접근성도 낮아야 되는데 접근성도 더럽게 높아요. 나 같은 사람들 할 순 있겠지. 근데 뭔 소용이냐는 거지, 내 말은. 자, 그리고 세 번째, 우리는 설레를 봤어. 클래식 일단 얘기를 이거 먼저 하자면, 얘는 난 처음에 케어해줄 줄 알았어. 나 클래식이 딱 처음 나왔을 때, 아, 그러면 낙스 나오고 그때 게임 모드, 그때 그 시절 즐길 수 있겠다. 난 처음에 이 생각했어. 근데 와, 거의 이 년 나왔나? 이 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해. 나 진짜 이게 진짜 머리가 띵했어. 낙스가 나오고 그 다음에 고블린과 노움 나오고 그때 그 시절 메타대로 하면은 어, 이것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근데 이 년 동안 아무것도 안 했어, 얘네. 그냥 방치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게 재밌, 이게 재밌고 이게 막 기대되는 모드라고 생각이 전혀 안 드는 거예요. 아니, 클래식을 그렇게 방치했으면서 이거는 우리가 케어할 게 뭔 개소리야. 할 거면 그 전에 하던가. 그러니까 애초에 운영을 개판으로 하는데 뭔 기대를 해. 저도 진짜 제 옛날 유튜브 보면은 저도 막 이런 거 막 밸런스 패치 노트 어떻게 될 것 같고 뭐 메타 어떻게 될 것 같고 막 이런 얘기 엄청 많이 했었어요. 열성적이게 의견 표출하고 뭐 어떻게 될 것 같다 저렇게 될 것 같다 막 이렇게 얘기하고 막 이런 거 영상 계속 올리고 뭐 글도 쓰고 열심히 했는데 지금은 안 하죠. 왜 안 할까? 왜 안 하고 있을까? 기대가 많으면 실망도 많아. 어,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고 기대가 많으면 실망도 많아. 지금은 애초에 이 게임에 대해서 기대를 잘 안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게 나왔으면 좋겠냐면 퍼즐 있잖아. 폭신만만. 그거랑 그 최근에 용병들의 이야기, 거기서 나온 퍼즐들, 그걸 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선술집 난투 같은 느낌으로 좀 냈으면 좋겠어요. 일 인 모험 모드, 거기서 하스스톤 퍼즐 뭐 이렇게 해서 퍼즐 모음 이런 걸 냈으면 좋겠어. 막 거창하게 이딴 거 내지 말고. 왜 이딴 걸 내는지 난 진짜 모르겠어. 내가 아까도 말했던 거지만 퍼즐 이런 거는 솔직히 이 게임 몰라도 되잖아. 아니 몰라도 대충 아 이런 거구나 하면서 할 수 있잖아. 진입장벽이라도 좀 낮춰서 냈으면 좋겠는데 안 할 것 같아. 아 근데 내가 말하고 싶은 거 하나 있어. 그럼에도 지금 이걸 칭찬하고 싶은 이유. 그래도 일은 하네. 이 말은 내가 하고 싶었어. 띵가띵가 놀고만 있는 애들은 아니네. 그래도 뭔가를 하긴 하네. 이거는 칭찬하고 싶은데 이거를 냈다라는 건 사실 좀 별로라고 봐요, 저는. 그래도 이거는 잘했다고 저는 생각해요. 색다른 거를 꾸준히 내려고 하는 행동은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무튼 뭐 변칙 모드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그러면은 락토님이 저기 변칙 모드 할 건가요? 안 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하는 락토가 아니라 이 게임을 하고 있는 김씨 플레이어의 입장을 얘기를 해봤어요. 끝!